최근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게 파이브지입니다. 파이브지가 뭔지는 다 아시죠? 당연히 우리 지금 포지보다 전선 속도가 한 스무 배 빠르고 초고속, 초저지연, 초연결이라 그러는데 당연히 속도가 빠르고 지연도 거의 없고 연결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투지일 때는 뭐 다 아시죠? 그냥 전화가 됐던 거예요. 전화하고 문자 메신저가 갔는데 쓰리지일 때는 뭐가 생겼어요? 인터넷이 생겼어요. 포지일 때는 핸드폰으로 비디오를 볼 수 있었어요. 유튜브 같은 걸 볼 수 있었어요. 그럼 파이브지는 뭐냐? 이겁니다. 아까 전에 말했지만 초연결성, 초고속, 초저지연이기 때문에 Internet of Things, 모든 게 여기다 들어가도 이젠 지연이 없기 때문에 갖다 붙일 수 있는, 사실 사물 인터넷이라는 표현보다는 뭐든지 갖다 붙일 수 있는 이런 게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융합 서비스들이 많이 생길 거다. 쭉 아래 나오죠. 이런저런 것들이 사물 인터넷, Internet of Things에서 모든 게 들어오기 때문에 금융도 들어오고 모두 들어오고 굉장히 많은 게 통신을 통해 들어올 수 있고 융합 서비스들이 쭉쭉쭉 생길 거다라는 전망을 합니다. 연결이 이렇게 쭉쭉쭉쭉 많이 생길 거다. 옛날에 비해서 훨씬 빨라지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글로벌 망을 가진 카드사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전 세계 일 등, 이 등을 찾아봤어요. 전 세계 지급결제 시장의 일 등, 이 등이 당연히 하나는 비자, 하나는 마스터입니다. 비자가 지급결제 산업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와, 진짜 높죠. 마스터가 삼십 퍼센트니까 둘을 합치면 사실상 전부입니다. 구십 퍼센트를 먹고 있어요. 비자와 마스터가 글로벌 간에 지급결제하는 거는 거의 뭐 다 먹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비자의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 이게 비자 주가입니다. 지금 뭐 엄청나죠? 오르는 속도가. 이게 불과 일 년 전에 비해만 했을 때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뛰었는데 매출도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있고, 결정적으로 얘네가 가운데 껴서 데이터 프로세스, 그러니까 데이터를 양쪽으로 주면서 먹는 돈들이 있는데 여전히 저렇게 간편결제가 뭐 시장을 휩쓸고 있다 어쩐다 그래도 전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비자가 대표적인 신용카드 망이잖아요. 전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게다가 비자는 꿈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꿈이 있냐? 비자도 알고 있겠죠. 뭐를 알고 있어요? 앞으로 간편결제가 잘못하면 자기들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뭐를 했냐 얘네는. 비자는 카드 산업을 넘어서 지금까지는 카드망이었는데 이거는 옛날까지였고 앞으로는 목표가 바뀌었어요. 뭘로? 결제사업 생태계 확장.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앞으로 간편결제건 이런 게 생길 텐데 그래 봐야 어쨌건 너네도 정보를 넘기는 망이 필요하지 않냐. 우리가 그것까지 다 하겠다. 간편결제건 뭐건 이런 결제기술 플랫폼 사업자가 나올 것 같으면 인수해버려. 무슨 페이가 나와서 대박 날 것 같으면 인수해서 우리들 위해서 놓으세요. 이게 전략입니다. 비자의 전략. 신흥국 시장에서 전통적인 카드 결제망을 거치지 않고 현금 수표 거래나 바로 디지털 결제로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면 안 돼 얘들아. 어떻게 해야 돼? 해당 결제 수요도 모두 다 우리 네트워크 안으로 끌어들이겠다. 이거를 내 걸로 다 깔아두겠다. 그래서 뭐 종합 뭐 무슨 뭐 페이 유명한데 망 까는 업체들 줄줄이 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카드가 페이게임에서 져서 망할 거를 생각을 하는. 음, 누구에게나 좋은 가장 좋은 지불수단이 지금까지는 신용카드였기 때문에 거기 있었는데 아니면은 변신을 하겠다. 이 비자 같은 시스템이 굉장히 누가 갖고 싶어하는 시스템이에요. 얘네가 갖고 싶어하죠. 은행이. 은행은 비자가 되고 싶어해요. 자기가 플랫폼이 되고 싶어해. 자기가 가운데 껴서 움직이는 거를 은행은 굉장히 원하죠. 은행 대 은행으로 가건 은행 대 뭐로 가건 자기를 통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되는데 자꾸 비자 같은 애들이 중간에 껴서 자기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은행은 당연히 비자가 되고 싶어해요. 플랫폼이 되고 싶어해. 근데 자기들 등치가 너무 크고 핀테크에서 저런 대비해서 상당히 밀리고 있거든요. 게다가 우리나라는 세계 은행들보다 나오지만은 디지털화 속도가 굉장히 좀 느렸잖아요. 굉장히까지는 아니죠. 꽤 느렸기 때문에 앞으로는 빨라질 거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그러면은 저런 플랫폼화, 은행도 비자처럼 가운데 껴서 자기들을 이용해주는 거를 뭔가 많이 바라면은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앞으로는 모르겠네, 현재 상황에서 얘들이 힘을 줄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은행 어플리케이션, 뭐 우리은행, 국민은행, 엔에이치은행, 신한은행 쭉 있는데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자기들을 피알하고 나를 플랫폼화 시키를 이 모든 은행들이 다 바라겠죠. 옛날에는 우리가 은행 지점에 갔기 때문에 그 지점 하나하나가 얘네들의 경쟁력이고 지점이었으면 이제는 우리가 지점 잘 안 가잖아요. 여기를 통해서 간단 말이야. 요 하나하나가 얘네들의 엄청난 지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당연히 지금 입장에서는 뭐 추가적인 플랫폼이 나오지 않으면은 올인할 수밖에 없고, 제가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오픈뱅킹이라는 게 곧 열립니다. 곧 열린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은 우리은행 들어가면은 우리은행밖에 안 됐지만은 우리은행과 케이비 계좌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오픈뱅킹이라는 게 곧 열려요. 이런 게 열리면은 더더구나 경쟁체제가 됐기 때문에 여기다가 굉장한 노력을 쏟을 수밖에 없어요. 열렸죠. <laughs> 열리긴 열렸는데 얘네가 이제 본격적으로 적용을 해야 돼. 아직 여기에 제대로 적용이 안 됐어요. 자, 근데 그럼 얘네가 여기다가 굉장히 많은 노력을 쏟아 부어야 되는데 저게 어디 있는 거예요? 이 어플리케이션들이 당연히 핸드폰에 있죠. 스마트폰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들은 스마트폰을 켰을 때 자기네들이 가장 먼저 보이는 어플리케이션, 자기들이 가장 먼저 보이는 플랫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얘들이 손을 어디하고 잡겠어요? 은행들이 어떤 스마트폰을 켰을 때 나의 어플리케이션이 잘 보이려면은 스마트폰과 나를 굉장히 연계를 시키고 싶겠죠. 당연히 통신업 쪽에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어요. 통신사하고 손을 굉장히 많이 잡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왜? 예를 들면 이런 걸 생각하는 겁니다. 통신사하고 내가 손을 잡아서 나하고 통신하고 만약에 하나의 상품을 엮는다. 물론 폰사하고도 손을 잡을 수 있는데 폰사에다가 아니 애플이나 삼성에 우리 앱만 깔아주세요 그러면 걸릴 거 아니에요. 해주겠어 그거? 공정거래위원회에 걸리지 않을까? 뭐 케이비 국민은행만 깔아주세요, 뭐 엔에이치만 깔아주세요 안 될 거 아니에요. 통신사하고 손을 잡는 게 가장 빠르죠. 통신과 은행 상품을 하나로 만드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게 이거예요.
직접 통신사하고 손을, 자기가 통신사가 아니니까 통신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은행들이 약간 우회해서 통신과 자기를 하나의 상품으로 엮습니다. 그게 요번에 금융감독원이 굉장히 밀고 정부가 굉장히 밀면서 나오는 알뜰폰이에요. 들어보셨어요? 지금 뭐 케이비국민은행의 알뜰폰 서비스 리브엠을 나왔다. 금융권과 통신사, 은행과 통신사가 왜 알뜰폰으로 결합을 할까? 그런 이유가 있나? 물론 여러분들이 또 혹시라도 <laughs> 알뜰폰을 모르실까봐. 이거 다 아시죠? 기존 통신사는 지금 원래 통신을 팔고 있는데 얘네 거를 그대로 가져올 수는 없으니까 얘네한테 망을 빌리거나 통째로 도매금으로 사서 다시 팔아주는 거거든요. 당연히 다시 파니까 얘네 거보다 싸야겠죠. 싸지 않으면 얘네 거 할 거 아니야. 기존 통신사보다 요금이 싸고 얘네 걸 그대로 갖고 오기 때문에 기존 통신사와 통화 품질도 동일하고 번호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유심만 뭐 교체를 하면은 휴대폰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가격이 싸다. 이제 이런 장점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어떤 데가 알뜰폰을 만들어서 썼냐면은 여기 나오지만은 이동통신 자회사가 주로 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스케이티나 뭐 케이티가 자회사 만든 다음에 거기서 알뜰폰을 팔았어. 얘네들은 사실 알뜰폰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알뜰폰을 안 하고 전부 다 그냥 자기 원래 요금제로 가면은 돈을 가장 많이 버는데 정부가 그렇게 안 놔두죠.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말고 저렴한 폰도 내놔라. 국민들이 좀 싸게 사용하니까 저렴한 요금제 폰을 내놔라. 강제하기 때문에 알뜰폰 시장이 나오는데 지금 가입자가 뭐 이제 좀 있으면은 뭐 천만을 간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게다가 올해 아까도 얘기했지만 파이브지가 나오면서 파이브지 알뜰폰이 옛날에는 없었어요. 누가 해주겠어. 최첨단으로 자기들이 망 다 깔았는데 이거를 알뜰폰에다가 뭐 누구를 통해서 주라 그러면은 당연히 유통업자들이 안 했는데 여기 나오죠. 정부가 거의 강제로 요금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 파이브지 알뜰폰을 의무 제공하게 만들었어요. 줘야 돼. 파이브지도 알뜰폰을 줘야 돼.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을 잡는 거지. 손을 잡으면은 자기들하고 제일 잘해줄, 지금 저게 가장 급한 데하고 손을 잡게 되는데 당연히 거기가 은행을 통신과 엮고 싶고 자기를 플랫폼으로 만들고 싶고 하는 데가 은행이기 때문에 은행 쪽의 수요가 굉장히 커지게 되죠. 자, 그러니까 이런 상품이 나오는 겁니다. 뭐 케이비국민은행 리브엠 침체된 알뜰폰 시장 판 흔들까, 뭐 칠천 원이다, 무제한 최저 칠천 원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 알뜰폰 통신 요금을 갖고 와서 자기네 상품하고 합쳐서 팔면은 가격을 깎아준다는 거죠. 나를 사용해주면은 통신 요금을 깎아줄게. 통신 요금은 자기네들 게 아니기 때문에 수익은 관심이 없죠. 당연히 리브엠을 통한 수익을 관심이 없다. 다른 통신사도 마찬가지, 다른 은행도 마찬가지. 관심이 없어. 이거를 통해서 나를 플랫폼으로 이용만 해주면은 너희 통신 요금 깎아줄게. 여기 쭉 나오죠. 통신 쪽에 나온 이익은 뭐 고객에게 돌려드린다는 가정을 출발한다. 이게 한마디로 여기서 이익을 볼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이걸로 오히려 자기의 비중을 높이면서 엠에스를 높이면서 초기에 손실이 있더라도 나를 플랫폼으로 이용해준다. 대표적으로 지금 나왔을 겁니다. 뭐 케이비국민은행 리브엠이 뭐 나왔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통신 자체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자기를 플랫폼으로 케이비 리브면은 케이비를 사용해주는 대가를 그걸로 주겠다는 거예요. 두 개를 결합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요즘 은행의 어떻게 보면은 전략이에요.
가장 단시간에 보이는 전략. 나중에 물론 오픈뱅킹까지 가야겠지만은 손안의 금융시대이기 때문에 통신에서 주도권 다툼을 하고 있어요. 시중은행들이 이제 통신시장을 이거를 자기를 사용해주면은 요금을 깎아주는 요금제를 줄줄이 줄줄이 출시하고 있는 겁니다. 관계자 얘기를 들어보면은 모바일을 금융거래를 이용하는 손님들이 늘어나면은 한마디로 잘 안 바꾸기 때문에 우리한테 이용을 할 거다. 잘 안 바꾸지 않니? 계좌도 잘 안 바꾸고 그렇기 때문에 lock-in 효과 우리한테 잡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이런 현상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뭐 굳이 아실 필요 없는데요. 여기 중간에 나오지만 뭐 금융시장의 블루오션 찾아야 된다, 빅블러 현상이다, 기존 금융에서의 장벽이 허물어진다, 단어 하나만 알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면은 이런 겁니다. 사회 환경의 변화로 기존에 존재하던 것들이 경계가 모호화되는 파이브지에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올 걸 예상을 되죠. 속도가 빨라지고 지연성이 없기 때문에 경계가 모호하게 되면서 흐릿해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사실은 뭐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지만은 뭐 우리 입장에서야 뭐 쿠팡이 뭐 삼 조의 적자를 나고 가격을 뭐 낮춰주는 거나 아니면은 뭐 은행들이 저렇게 알뜰폰 시장에 들어가서 자기들 사용하면 가격을 낮춰주는 거는 뭐 자기들이 뭐 손실을 보고 하겠다는 거니까 우리는 이용을 하면 되는데, 앞으로 저런 쪽에 변화가 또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고, 그게 단어를 또 하나 얘기하자면은 뭐 이런 거죠. 체리 피킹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체리 피킹이란 말은 그 케이크 위에 체리 뺏어 먹는 것처럼 좋은 것만 쪽쪽 그 뺏어 먹으라는 거죠. 이런 거를 잘 이용하면은 뭔가 좀 아껴 쓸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